어제 비트코인 장대 양봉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했고 어, 지금부터는 눌림목 자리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매매 방식에 따라서 앞으로 매수 자리가 어떻게 나오고 어떻게 매수를 취할 계획인지 제 이제 앞으로의 매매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매수를 잡게 되면 아무래도 십만 불 이상의 시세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눌림목 자리를 잘 잡아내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좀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지지를 받았던 구간 자체는 일봉에서는 이 노란색 이십일선 인근이죠. 보통 시세는 강하게 분출될 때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그리고 하락하더라도 이십일선의 지지를 잘 받습니다. 상승장에서는. 특히나 전체 정배열이 돼 있을 때는 이런 곳에서 지지가 매우 잘 일어나기 때문에 적절한 자리에서 매수가 일어나면서 지지를 받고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상승을 한 이후에 지금 캔들은 이 일봉의 오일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신호예요. 좋은 신호고 현재 구간은 상승을 한 뒤에 retest를 거치고 있는 자리다. 이 구간을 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 네 시간 봉에서 이 오 이동 평균선과 노란색 이십 이동 평균선이 골든 크로스 돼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retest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 구간에서 나오는 눌림목 자리입니다. 저는 외바닥 매수는 하지 않아요. 이번 하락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고점이 한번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에 있었어요. 단기적으로. 그래서 이 추세가 있는 동안에 바닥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외바닥입니다. 외바닥을 형성한 이후에 상승을 하고 있고, 상승을 한번 거치고 이동평균선 오, 이십선이 골든크로스를 한 이후에 retest를 거치면서 바닥 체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수를 어느 자리에서 취하면 되느냐, 이 오일선이 쌍바닥을 만들고 우상향합니다. 그리고 이십일선이 이렇게 돌아서 나오는 이때 바로 이 지점이 매수 자리가 됩니다. 이게 바로 쌍바닥 매매예요. 여기에서 들어가는 게 쌍바닥 매수를 취하는 방식입니다. 근데 네 시간에서 이렇게 그냥 막연히 모양이 나오고 나서 따라가려고 하면은 캔들이 먼저 선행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되게 빠르게 그냥 시세가 올라가서 그거를 뒤늦게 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이거를 사전에 알아놔야 됩니다. 이걸 사전에 알아내는 방식은 무엇이냐? 여기서 그 아래 시간대인 삼십 분 봉을 들어가는 겁니다. 이걸 네 시간에서 이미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거라고 가정을 하고 바로 매수를 취하려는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먼저 선행해서 무엇이 나오느냐? 이 삼십 분 봉 기준 오 이동 평균선에 쌍바닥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 분에 이 쌍바닥이 나오는 이 자리, 이 자리를 노리셔야 돼요. 이 자리에서 매수를 취하고 그대로 시세가 상승하면서 네 시간도 잡아 돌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시세가 위로 분출되는 이런 자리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제 매매법은 사실 이게 답니다. 이게 쌍바닥 매매입니다. 그럼 삼십 분에 있는 이 자리는 어떻게 더 빨리 알 수 있느냐? 그것은 오 분봉에서 확인을 하면 됩니다. 오 분봉에서도 똑같이 오 이동평균선이 있겠죠. 오 분봉의 오 이동평균선 쌍바닥이 이 자리에서 나오면은 그때 세부적인 타점이 되고, 오 분봉 쌍바닥 그걸 또 세부적으로 어떻게 보느냐, 일 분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일 분봉에서 쌍바닥이 그려지는 그런 모습을 보고 매수를 취하면 된다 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 자리가 지금 매우 중요한 거는 어, 보통 저는 매물대 그리고 지지 저항 구간 이런 것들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쌍바닥 또는 쌍봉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신고점 구간이죠. 여기가 뭐 그렇게 강한 구간은 아니지만은 약하게 매물대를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쌍바닥이 필요하다. 반대로 이런 지지 구간들을 돌파 당하려면 쌍봉이 반대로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쌍바닥에 대한 반대 시나리오, 만약 이렇게 안 흐를 수도 있잖아요. 저희가 생각하는 대로 모든 게 시세가 흘러가진 않기 때문에 그 반대 시나리오는 여기서 retest가 실패를 합니다. 그리고 봉우리가 낮으면서 네 시간 봉이 낮은 쌍봉으로 무너졌을 때 이렇게 되면 하락을 각오를 해야 됩니다. 바로 손절을 하게 되는 것이죠. 매수를 하더라도 낮은 쌍봉으로 무너지게 되면은 바로 이 자리에서 손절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손실을 보전하고 나중에 다 하락을 한 이후에 그때 매수를 취해서 더 좋은 손익비를 가져가면 됩니다. 그래서 제 대안 시나리오는 이거예요. 상승을 하다가 눌림목에서 반등에 실패하고 낮은 쌍봉이 나오면은 정리한다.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에는 정리를 하고 난 뒤에 기다린다. 기다리고 매수를 다시 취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내일까지가 아마 눌림목을 주는 그런 자리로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있는 이 흐름을 깨지 않고 계속 이어나가는 게 중요해요. 중요해요. 그리고 지금까지는 유의미하고 괜찮다고 보이는 게 눌림목을 만드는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음봉 거래량이 계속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캔들은 단봉으로 이어지고 있죠. 그러면서 골든 크로스가 계속 유지되고 결국에는 쌍바닥을 만들면서 캔들이 네 시간 봉 기준 오 이동평균선을 타고 서서히 상승하게 되면은 그때는 갑작스럽게 가파른 상승 시세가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 자리를 기다렸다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다른 유튜버 분들 훌륭한 분들 많으니까 그런 분들의 전략도 잘 취합을 해서 이번 자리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십만 불 이상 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 반드시 잡도록 하고, 이거하고 비슷하게 비트코인하고 유사하게 흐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도 동일하게 이제 같은 시각으로 보면서 선별을 하면은 그런 종목들도 상당히 좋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오늘 내일 잘 주목하셔서 뭐 대외경제 여건이나 뭐 나스닥 시세도 잘 확인하시면서 이 눌림목 자리가 잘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눌림목 자리가 왔을 때는 지체 없이 매수한다. 그리고 반대로 쌍봉으로 무너지는 반대 근거가 나오면은 즉각적으로 손절함으로써 일단은 시드를 보전하고 아래에서 잡는 그런 전략을 함께 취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좋은 자리, 좋은 매수 취할 수 있도록 어, 지켜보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